이 국정자원의 중요한 국가 기밀이 불타는 초유의 사태, 이런 사태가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그 이틀 뒤에 자, 제이티비씨의 예능 프로그램인 냉장고를 부탁해, 이 줄여서 냉부해라고 합니다. 이 냉부해에 이재명과 김혜경이 함께 출연했다고 해서 이게 논란이 커지고 있고, 무엇보다도 그 출연한 시점을 국민들에게 속이려고 했다, 속이려고 했다 하는 의혹이 터지면서 일파만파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. 국가의 중요 기능을 하는 어, 그야말로 중요 데이터 자료가 소실되고, 그래서 공무원 사회에서는 신속하게 복구하고 또 그 수습을 하라 지시를 해놔놓고, 정작 본인은 그 이틀 뒤에 바로 예능 프로그램에 김혜경과 함께 나란히 출연했다 하는 소식이 전해지자 바로 자, 대통령은 이 사령탑으로서 국가 중요 위기 상황 때 직접 이걸 수습해야 될 입장에 있는 사람이 냉장고를 부탁해 하는 프로그램에 가서 히히덕거리고 자, 희희낙낙을 했다고 하니까 국민들이 비판이 폭발한 것입니다.